과일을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아, 옆에, 옆에 이거를, 어, 이거를 이용해서 그런 거 같네. 오, 맞네. 이걸로 하고, 과일을 먹고, 이걸로 근처에 두나요? 음, 아, 이거 먹는 거 먹어가지고 나무를 뽑아서 이렇게 하는 거야. 출발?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네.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랜만입니다. 사람이 없어요, 지금. 오. 아무튼 반갑습니다. 저 지금 근로자의 이벤트 하고 있어요. 뭐지? 이건 어떻게 지나가는 거지? 어, 이건 뭐지? 과일을 먹고 부셔야 되나? 섬이요? 어, 저 근데 그 인터넷이 안 돼서 못 가지 않아요? 아직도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지금 어, 인터넷이 안 돼서 아마 못 갈걸요, 제가? 인터넷이 되면은 가겠는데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갈 수 없을걸요? 아쉽습니다. 나중에 진짜 인터넷이 되면은 아쉽, 아쉽습니다. 어, 이거 왜 안 파지지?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페릴라? 페릴라요? 페릴라가 뭐죠? 그럼 페릴라가 뭐지? 사, 사다리를 일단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패밀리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렇게까지 하, 하실 필요 없. 섬에 놀러 가서 뭐 볼 거 있을까? 어, 일단은 그래도 보류해놓고 시간 되면 섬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도록 하고. 어, 근데 이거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아, 어, 이건 안 주네. 어, 근데 이 미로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어, 미로가 쉬울 줄 알았는데 어렵네요. 이렇게 막 부시고 가도 되나? 근데 이렇게 막 부시고 가도 되는 건가? 왼쪽이요? 왼쪽? 아, 여기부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능능님. 근데 지금 사다리가 없어가지고, 어, 사다리가 없어가지고 넘어갈 수가 없네요. 여기, 왼쪽부터면 여긴가? 근데 사다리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지금 사다리도 없고 오렌지도 없어요. 근데 여기, 여기를 못 지나가가지고 여기가 지나갈 수가 없어서 여기 어떻게 지나가는 거지? 잠깐만.
어, 다시 해야 돼요? 얘한테 받아야 되나? 도구가 필요해요. 어, 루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루님. 능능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능능님. 능능님 안녕하세요. 루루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이거, 이것 때문에 길이 막혀가지고 이거 진행이 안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진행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다시 해야 돼요? 반가워요, 님들한테. 어, 다시 해야 돼요? 다시 해야 되는 건가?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해야 되는 건가? 어, 아니다, 아니다. 어, 저, 어, 보니까 이거 오렌지 하나 있어요, 오렌지. 오렌지 있네요, 오렌지. 오렌지가 있습니다. 다행. 오, 보니까 오렌지가 있어요, 님들. 제가 제대로 안 봐가. 잠시만요. 일단 오렌지 하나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오렌지 있었네요. 저 지금 확인했어요. 오렌지 다 먹은 줄 알고. 오, 오렌지 먹으면 되겠다. 오, 됐다 했어. 오, 오케이. 오, 됐다 됐다. 오, 여기서 만들면 되는 거죠. 오, 사다리. 어? 네, 단단한 목재가 없는데? 어, 아, 여기. 님들, 님들, 이 바위, 바위 부셔야 돼요. 이 바위? 바위 부셔야죠. 이 바위 부셔야 하는 거죠. 바위를 부셔야겠다. 오, 재밌다, 미로. 오, 근로자 이벤트라서 그런지. 아, 지금 말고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어, 근데 바위 부셔야 될 것 같아. 근데 길이 막혀서 바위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바위 부셔야겠다. 반대쪽이요?
참, 반대쪽? 이쪽. 오, 오, 여기 있다. 찾았어요. 님들 찾았어요. 오, 길 찾았다. 어, 이 미로구만. 오, 여기 있었구나. 와, 미로, 미로를 여기도 파야겠죠? 여기도? 먹기. 아, 이게 순서가 있나봐요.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순서가 있나봐요. 재료를 구해야 되는, 되는구나. 우와, 되게 재밌다. 잘 만들었는데? 엄청 잘 만들었다. 오, 재료, 재료 먹었어요, 님들. 오, 재료 먹었다. 여기를 파야 되는 건가? 그러니까. 오, 어디를 먼저 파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 여기 나무부터 봐야 돼요? 아니, 위에 있는 나무부터 봐야 돼요? 오렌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여기부터 파야 되나? 아니야, 잠깐. 어, 맞아. 사다리부터 만들까요? 사다리 재료 다 모은 것 같은데. 아니, 사다리 재료는 다 모은 것 같으니까 사다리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천천히 진행해야 되는구나. 어? 아, 재료가 부족하네? 위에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가, 아, 위에 나무가 이거, 위에 나무?
어, 밑에 여기 뭐가 있는데? 이게 뭐, 뭐가 있네? 오, 여기 있다. 여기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어요. 어, 어, 능능님, 이거 여기 위에 있잖아요. 저 위에 아니면 뭐부터 파요? 지금 오렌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잘못 먹으면은 안, 잘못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거기 말고요? 아, 돌. 아, 돌부터 깨요? 오, 돌부터. 나무 말고. 네네, 알겠습니다. 어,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렌지가 지금 하나 남아가지고 왠지 잘못 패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시간 아까울 것 같은데 잘 됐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무부터 패야 되는구나. 오, 와, 이게 순서가 있구나. 대박이다. 아이고, 아이고. 순서가 있구나. 순서가 있는지 몰랐어요. 대박. 와, 저 순서 안 정하고 그냥 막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대박이다, 진짜. 와, 동숲이 되게 섬세하네요. 오, 이런 거 엄청 섬세하면서도 되게 진짜 잘 만들었다. 처음 해보는데 미로 이벤트. 음, 사다리 빨리 만들어야지. 오, 사다리. 사다리 만들었어요. 대박. 오, 좋다. 이런, 이런 미니게임 재밌는데요? 재밌다, 미니게임. 순서 없이 그냥 막 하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아, 이거 도끼예요? 오, 도끼구나. 오, 오, 이거 도끼. 그러니까 순서 없이 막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오, 도끼.
어, 안녕하세요, 석동님. 오, 어, 석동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석동님. 석동님 오랜만에 저 그 근로자 이벤트 하려고 모동숲 들어왔어요. 아, 진짜요? 도끼 일회용이에요? 오, 도끼 일회용이에요? 그러면 한 번밖에 못 쓰면은 옆에 거, 오른쪽 거를 깨야겠네? 오른쪽 거 깨야겠죠? 그럼 오른쪽 거 깨야 되겠죠, 님들? 일회용이니까. 얘는 뭐지? 위에 있는 애? 그럼, 그 이거를 깨가지고 오렌지 먹을까요? 그러니까 이걸 깨가지고 오렌지 먹죠. 오렌지가 중요하니까. 어? 오, 오, 다행이다. 오, 깜짝 놀랐어. 오, 오, 놀랬어요. 깜짝. 갑자기, 어, 나무를, 나무를 잘랐는데, 여기, 이거 있잖아. 이게 좀 남아가지고 어떻게 넘어가나 깜짝 놀랐어요. 어, 이 나무 아니에요? 아, 그 나무 아니, 어? 아니에요? 오, 지아님, 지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아님 반갑습니다. 반가, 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지아님 반갑습니다. 지아님. 어? 지아님, 저 어제 지아님이 말씀하시는 근로자의 이벤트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오랜만, 지금 오늘, 오늘은 모동숲 잠깐 들어와가지고 어, 근로자의 날 이벤트 하고 있어요. 오, 근데 근로자 이벤트 재밌네요. 미로 찾기. 어, 근데 어떡하지? 어, 여기서, 아, 나무를 뽑을까요?
어, 나무를 뽑죠? 그러니까 나무를 뽑아야겠다. 오늘은 암튼 어, 지아님, 어, 지아님 어제 감, 어, 오늘 이벤트 있는 거, 모동숲 이벤트 있는 거 가르쳐 주셔가지고 미로찾기 이벤트 하는데 재밌네요. 미로찾기 재밌어요. 감사해요, 감사. 이벤트 있는 거 가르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재밌어요. 지금 이벤트 재밌네요. 네네, 나무 팔게요. 나무 파겠습니다. 오, 봤다. 오. 아, 과일이요? 오. 과일 다 먹어요, 그러면. 네네, 알겠습니다. 과일 빠짐없이 다 먹어야겠다. 과일. 아, 박물관 이벤트 있어요? 고양이요? 네, 잠시만요. 네네, 고양이? 고양이 만나러 가겠습니다. 어, 아, 박물관 이벤트도 있어요? 아, 예, 이 고양이 만나면 돼요? 오, 오, 낯선 고양이. 아, 여기가 꼬린이에요? 아, 여기가 꼬린 지점이에요?
응, 우리 어디서 난가? 나고가 그물을 보면서 방울이 자르기 온나야. 이거는 왔는데 진짜 가만히.
나도 처음 보는데.
방문
어, 너글씨가? 너글씨?
지금 나노 저기 와서 쟁는 들어가 건강인 가온가라고 하지. 그래서 우리를 마주서 아, 진짜 장르가.
아, 끝이에요? 어? 되게 간단하네.
너를 지났는 어디 가는 내가야. 아, 그구나. 제그게 건 거네.
아, 통신이요?
나를 지도를 열심히 거리고
어, 석동님 지금 통신 되시는 거예요?
어머나. 어디서 이래나.
석동님은 지금 통신 되시는 거예요?
마루가 방지자세
근데 어, 지금 통신 무료 아닌가요?
다시 그 있는 거이거는 금융주를 그리지. 그래지 다시 이름이야.
어디 보니까 통신 무료라던데, 일주일?
아, 우리구나. 이르저가 인고세성남이 잠시 합류네. 그래. 지구가 그래로 내가 하는 바르게. 근데 지금은 지옥하지나 지금 집에 이거 있는 거란가 나중에 시집을 보내게.
어, 통신 되세요?
가스라는 지어서 주소.
어, 지금 어, 무료, 무료 이용 가능. 일단은 이거 끝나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러기에 가자. 하이.
끝인가? 아, 진짜요? 어, 또 칭찬하셨어요? 오, 오. 석동님 또 칭찬하셨구나. 이만 원 충전하셨구나. 이 티켓은 뭐지? 충전, 뭐, 통신 때문에 충전하신 거예요? 일단 여기, 아, 팔면 돈 줘요? 어떤 거? 티켓? 티켓이요? 이거, 이거요? 이거, 아, 벨 교환권이구나. 오, 벨 교환권. 음, 아, 동생이? 아, 석동네 동생이 해주셨어요. 어, 이거 먹고, 음, 다 돌았다. 미로, 미로 다 동, 아, 동생이 해줬어요. 어, 근데 동생이랑 되게 친하신가 보다, 석동님은. 동생이랑 엄청 친한가 봐요. 동생이 이것저것 많이 해주시네? 해주시는 것 같은데. 아, 밑에 또 있어요? 밑에가 뭐 있었나? 아, 총 아홉 장? 네네, 알겠습니다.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찾았다. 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문자 해가지고.
아, 바위? 바위 세 개네. 어, 바위 세 개가 있네. 아, 진짜요? 아, 칩은 사시고 동생이, 통신은 동생이 해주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어, 근데 밑에, 아, 밑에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근데 밑에 이거 티켓은 어떠, 어떤, 어떻게 가야 돼요? 밑에 있는 배는 어떻게 먹는 거지? 근데 여기, 어, 이거 어떻게 먹까요? 이거 어떻게 먹죠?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고양이 위로? 고양이 올라가, 고양이 쪽으로 가요? 고양이 쪽으로? 고양이 쪽으로? 음, 네네, 알겠습니다. 능능님이랑, 능능님이랑 석동님 감사해요. 도와주셔가지고. 두 분 다 감사드립니다. 두 분 때문에 되게 쉽-, 손쉽게 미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능능님이랑 석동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근데 이벤트, 근로자 이벤트 이게 다예요? 또 더 있나? 어, 안 내려가지네.
예. 아하. 오, 오, 우와, 여기구나. 우와, 찾았어요. 와, 대박, 대박. 오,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오, 대박. 티켓. 나머지. 길 찾았네. 오. 이 게임 자체가, 근데 게임, 오, 미로가, 미로를, 미로 진짜 잘 만들었다. 미로 잘 만들었네요. 음. 미로 탈출. 아, 스태프요? 오, 네네, 알겠습니다. 미로 이벤트. 박물관 이벤트. 다 찍으면 뭐 좋은 거죠요? 짠, 다 했다. 오, 미로, 미로 다 돌았습니다. 야호. 미로 완료. 미로 다 돌았어요. 좋다, 재밌다. 오, 좋아요, 좋아요. 미로, 미로 완료.